그 오늘 이야기는요, 동아시아사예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뭐 단박에 한국사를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계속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제발 한국사를 한국사로만 공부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역사는 주변 역사 영향을 받거든요. 물론 지금처럼 내부적으로 우리 안에 심각한 역사 때문에 다른 걸 신경 쓰지 못하는 상황도 있지만, 그런 상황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국제관계 영향력이 절대적이에요. 어떤 나라들도 국제적인 관계 속에서 생존하지 못하고 존재하는 나라는 없어요. 국제적 관계 속에서 그 나라가 생존하거나 생존하지 못하면 그 나라의 역사는 계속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잘 알다시피 텔레비를 틀면 계속 우리나라 얘기만 나오죠. 그렇죠? 대통령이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또 한국 우리나라 역사 교육도 다 우리 역사만 계속 배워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느 복판과 시대 흐름 속에서 어떻게 서 있는지에 대한 좀 객관적 성찰 같은 것들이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전 진지하게 문제의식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중국사와 일본사에 대한 가장 좀 개괄적인 이야기들, 그래도 혹시나 이제 좀 관심이 생기셔서 서점에 가서 어, 나 좀 중국 근현대사나 좀 일본 근현대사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할 때 가서 이렇게 좀 가늠할 수 있는 정도의 잣대 정도만 이렇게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원이에요. 순원 아마 아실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손문이라고 많이 불렀던 인물이죠. 현대 중국의 아버지예요. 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요. 잠깐 넘어가 보면 이분이 이홍장이에요. 근데 이홍장은 이제 패션을 보면 관복을 입고 있고 관모를 쓰고 있고 이 모자를 벗으면 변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청나라의 복장을 하고 있죠. 근데 순원 같은 경우는 지금 알다시피 머리를 자르고 있고 코수염을 기르고 있고 양복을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순원이라는 한 존재가 나오면서 이 순원 한 명이 뭔가를 만들었다는 건 아니지만 순원을 기점으로 해서 중국 역사가 아주 좀 근본적인 변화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 이제 하나하나 해드릴게요. 자, 중국 근대사의 시작은 아편전쟁부터 시작을 해요. 하나하나 뭔 사건이 있었나를 자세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이것들이 갖고 있는 의미죠. 아유, 시작부터 못하다. 천팔백사십 년이에요. 천팔백사십 년. 어, 큰일 날 얘기예요. 영국이 잘 알다시피 무역 역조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와서 아편을 팔았죠. 굉장히 심각할 정도로 아편이 중국 사회를 퍼져나갔고, 어, 경제적으로도 중국이 이제 많이 힘들어지게 되고 이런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린저시, 임칙서라고 하는 특무 대신이 와서 이 문제를 처리하던 도중에 충돌이 일어났고 그 전쟁에서 완벽하게 청나라가 패배하면서 사인을 했죠. 그래서 개항을 하게 됐어요. 근데 당장에, 당장에 중국 근대사에 가장 심각했던 문제 뭐였냐면요, 태평천국 운동이었어요. 그러니까 태평천국 운동이 한 십육 년 정도 진행이 됐죠. 이게 이제 유명하죠. 크리스트교 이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홍수전이라는 친구가 이제 굉장히 몸이 많이 아픈 상태에서 환상을 보고 깨어나 보니까, 아, 내가 알고 보니까 Jesus Christ brother였더라. 뭐 이런 어떤 깨달음 얻게 되고, 그가 중국 남부지방에서 이렇게 모으게, 사람들을 모으게 되고, 그때 이제 나중에 이제 홍수전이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요. 거기 막 중국 남부의 마을에 가면 만여 명 정도가 집단적인 막 종교적 체험을 막 하고 막 이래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동료들이 내가 예수의 현현, 뭐 상제 하나님의 현현을 느낀다 이러면서 집단적 종교적 각성 같은 것들이 힘이 모아지게 되고, 이제 그것이 이제 강력한 운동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태평천국 운동은 민란이에요. 그러니까 좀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역사를 운영하는 힘은 두 가지 힘이에요. 두 가지 힘이란 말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지식인의 설계 능력이겠죠. 이념이죠, 이념. 프랑스 혁명 당시에 민란이 아니라 혁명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로크 같은 사람들이 사회계약서를 주장한다라든지 루소 같은 사람들이 계몽사상을 주장하기 때문에 그것이 혁명이 된 거죠. 민란이 아니라. 근데 반대편에서는 프랑스 혁명의 단적인 예지만 바스티유 감옥을 민중이 습격하지 않았으면 혁명이 진행이 안 되듯이 민중들의 힘이 없으면 사실은 또 이 혁명이 진행이 안 되죠. 두 가지 힘이 같이 가야 돼요. 이 중국의 청나라 말기 때 일어났던 태평천국 운동 같은 경우는 많은 긍정적 요소들이 있어요. 대동사상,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살아야 된다라든지 남녀평등적인 세계관을 이뤄야 된다라든지. 남녀평등 내용을 보다 보면 정말 감동적인 게 되게 많아요. 여성을 아주 동등하게 존중해주고 전족 같은 거 다 폐지하고 여성 부대도 만들어주고 임금도 똑같이 대해주고 이러면서 오늘 우리 사회에서도 좀 주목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이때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끝끝내 민란의 성격을 극복하지 못했어요. 극복하지 못했고 결국은 태평천국 운동을 겪은 다음에 이 사람들이 난징 일대를 점령한 다음에 이 지도자들이 급속도로 타락을 해요. 그래서 지도자 홍수전은 와이프를 열 명을 둬요. 후궁을 열 명을 두는 상태에서 진정한 어떤 민중들의 삶을 바꾸는 개혁이나 혁명운동이 아니라 종교적 신비주의에 빠져서 매일 예언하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국가 운영하고 이러다가 결국 이게 망가집니다. 십육 년을 갖고요. 이걸 진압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듯이 이용장 같은 한인 신사층들, 우리식으로 말하면 쉽게 말하면 양반들이죠. 그렇죠? 한인 신사층들이 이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요. 증국번, 이용장, 좌종당 뭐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진압을 하죠. 진압을 하고 딱 보니까 엉망이에요. 뭐가 엉망이냐? 외세들은 너무나 편안하게 침탈을 하고 있고 내부적으로 봤었을 때는 청나라의 군대가 태평천국에 난 하나 진압을 못해요. 실제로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했던 사람들은 한인 신사층들이 사재를 털어서 만들었던 우리식으로 말하면 의병 같은, 의병 같은 어떤 그런 향용들이었었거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이용장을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개혁운동이 진행됩니다. 이게 양무운동이에요. 조금이라도 근대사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양무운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되게 쉽게 생각해요. 역사하시는 분들은 뭐 양무운동, 이게 이제 중체서용이잖아요. 중화의 본질은 지키되 서용, 서양의 기물을 활용한다. 뭐 이런, 그러니까 우리의 전통적 질서는 지키되 서양의 도구만 활용한다. 그랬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청푸전쟁, 프랑스랑 붙어서 깨지고 청일전쟁, 일본한테 붙어서 깨지면서 이 운동이 흐지 뭐 한계를 드러내고 말았다. 이렇게 다 학교에서 배워요. 저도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근데 실제로 좀 공부를 자세히 하다 보면 이 양무운동은 한 삼십 년 정도 진행이 돼요. 삼십 년 정도 진행이 됐고 어찌됐건 자주권을 가진 상태에서 삼십 년 동안 한인 신사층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형태의 종합적인 근대적 교육, 공장을 세우고 회사를 세우고 유학생을 파견하고 서관을 만들고 이런 종합적인 시스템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서양을 뛰어넘을 정도의 수준은 안 되지만 적어도 중국이 계속 자생적으로 남의 나라의 식민지가 되지 않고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중요한 자원이 됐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실제로 양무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쉽게 어우, 한 개 많은 운동이야 라고 쉽게 얘기하기에는 이 과정 자체의 역동성이 큰 의미가 있었다. 한때 뭐 다 패배하긴 했지만 이 당시 함전, 함선, 그러니까 배 제조 기술이 뭐 세계 사 위 수준 이렇게까지 막 올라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 뭐냐면 결과죠, 결과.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 나라가 어느 정도 힘을 보여줬느냐 하는데, 청푸전쟁, 베트남의 종주권을 둘러싸고 전쟁을 했었을 때 <laughs> 이 전쟁에서 어디냐, 청나라는 남양함대, 그러니까 중국 전체에서 남쪽을 지키는 함대를 남양함대라고 그러고요. 북쪽을 지키는 함대를 북양함대라고 그래요. 근데 남양함대 전체가 사라져요. 근데 저기 프랑스는 군이 이십 명인가 밖에 안 죽었어요. 그 이 막 디테일하게 제가 제 책에도 써놓고 했지만 좀 자세히 공부하면 전쟁 딱 시작하면 거의 게임하듯이 이쪽에서 막 쏘면 중국 배가 다 무너지는 식으로 전쟁을 해버려요. 그래서 남양함대가 무너지니까 이홍장이 저걸 살려야 되는데 어차피 북양함대 보내봤자 북양함대도 날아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북양함대를 안 보내고 그냥 패배하고 끝나죠. 그리고 십 년이 지나서 프랑스가 세계 그 당시 넘버 쓰리의 국가예요. 그러나 십 년이 지나서 청일전쟁 당시에 오늘 우리한테는 일본이라는 나라가 대단해 보이지만 그 당시 기준으로 봤었을 땐 근대화한 지 한 이삼십 년밖에 안 된 나라거든요. 근데 청일전쟁에서 똑같이 패배를 하거든요. 북양함대가 한 큐에 다 사라지게 되고, 뭐 압록강전투, 평양전투 같은 육전에서도 청나라 부대가 대패를 하게 되고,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근대화의 노력과 근대화의 성과가 없는 건 아니지만, 없는 건 아니었고 그런 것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 나라가 그 이후에도 완전하게 인도처럼 식민지가 되지 않는 일정 정도의 범위가 있었던 것은 사실이지만 국제의 어떤 경쟁 관계 속에서는 전혀 따라가지 못하는 뭐 이런 게 있는 거죠. 여담이고 약간 웃긴 얘기일 수 있는데 홍대용 혹시 들어보셨어요? 홍대용? 실학자? 홍대용. 그 홍대용은 아시아에서 최초로 지구는 돈다라는 걸 주장한 사람이에요. 굉장히 의미 있는 연구 성과를 냈던 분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 저기 천문학자들이 그렇게 막 연구하다가 이렇게 새로운 위성 같은 거 발견하면 우리나라 사람들 이름 짓거든요. 홍대용 이 호, 삼 호, 사 호 이렇게 별 이름이 있어요. 근데 문제 뭐냐면 홍대용은 뉴턴보다 백 년 후 사람이에요. 아시아 최초로 발견한지 모르겠는데 문제 뭐냐면 뉴턴이 나와서 수학적 원리에 따라서 물리학적인 세계를 하나 만들어버렸으니까 이 의미가 없는 발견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식의 한계가 분명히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뒤늦게 변법자강 운동이라고 해서 캉유웨이나 량치차오, 당대 동아시아의 가장 유명했던 지식인들이죠. 그들에 의해서 일본식의 입헌 군주제를 도입하려고 했죠.
큰 차이가 있어요. 일본은, 일본은 원래 사실은 과거제를 실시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나라예요. 그러니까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중국 문물을 받아들이긴 했지만 바다 건너서 받아들였기 때문에 아주 선택적이었고 뭐 그랬었죠. 근데 중국이나 우리나라 같은 나라들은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유교를 중심으로 하는 전통 문화를 끝까지 체험했던 나라들이에요. 중국은 자기네 역사인 거고 우리도 사실 거기에 굉장히 큰 영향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나 중국이 우리의 전통을 털고 근대국가가 되는 것과 일본이란 나라가 자신들의 전통을 털고 근대국가가 되는 건 전혀 루트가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주장했지만 이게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이 뭐 천팔백구십구 년부터 시작이 되긴 하지만 의화단 운동이라는 폭력적 사건이 일어나요. 요거 이제 아마 잘 아시겠지만 의화단, 의화단 운동은 반크리스트교 운동이거든요. 산둥반도에서부터 시작돼서 기독교도들을 미워하고 교회를 폭파하고 선교사들을 죽이고 혹은 제일 만만한 건 이제 크리스트교로 개종한 중국인들을 향한 테러를 하게 되고, 유명한 일화가 있죠. 이렇게 그 뭐야 저기 부적을 갈아서 마시면 총알이 와도 피해가고 맞아도 안 죽는다. 우리에겐 권법이 있다. 뭐 이러면서 이제 산둥반도에서 막 폭력적인 폭동을 일으키죠. 이 열기가 베이징까지 와요. 서태후가 얼마나 바보냐면 서태후가 이 변법자강 운동을 탄압해버리고 캉유웨이하고 량시차오를 다 쫓아내버리거든요. 당시 중국의 지배자. 서태후가 의화단 운동이 활발하게 활동이 되니까 의화단 운동이 힘을 입어서 서양 열강을 향해서 선전포고를 해버려요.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나냐? 팔 개국 연합군이 쳐들어와요. 팔 개국 연합군이 어떤 나라냐면 영국, 프랑스, 미국, 이탈리아, 독일, 일본 뭐 이런 나라들이에요. 그러니까 열강들이 다 경쟁하는 나라들인데 그 경쟁하는 나라들이 다 똘똘 뭉쳐와서 베이징으로 쳐들어와서 이화원이라는 청나라 때 만, 선교사가 만들어놨던 아름다운 궁전도 다 불태워버리고 그냥 베이징을 박살을 내버려요. 그리고 그때부터 베이징에 팔 개국의 군대가 다 주둔하면서 속칭 옛날 옛날 중국사 연구할 때 많이 쓰던 말 반식민지 단계, 그러니까 완전 식민지는 아니고 한 절반 정도 식민지가 되는 단계로 들어가 버려요. 이게 안 맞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지배층 중심의 어떤 개혁운동의 한계를 보이고 혁신적인 것들은 둥둥 떠다니고 태평천국 운동 때보다 의화단 운동은 훨씬 더 더 질 낮은 민란, 이건 민란도 아니라 폭동 정도, 소요 정도의 수준이 되니까요. 이제 일 단계의 어떤 중국사의 모습이에요. 한국사를 좀 아신다면 우리가 있었던 동학농민운동이라든지 홍경래의 난이라든지 이런 것까지 좀 대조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희망이 일어나는 거죠. 이제, 이제 얘기했던 분은 사실 이분이에요. 이분이 나와요. 어, 저기 중광둥성, 중남부 지방 사람이에요. 좀 이따 왜 이 중국, 중국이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나 뭐 이런 얘기 할 텐데, 보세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분 한인 신사층이에요. 쉽게 말하면 양반이에요. 과거 시험부터 통과, 통과한 사람이에요. 캉유웨이는 그 당시 지방성에서 합격을 해서 이제 관료 예비돼 있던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이홍장이나 캉유웨이 같은 사람들은 중국의 전통 질서에 얽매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에 비해서 순원은 광동지방 출신이고 과거 시험 본 적이 없고 가족의 일부는 하와이로 이민을 갔어요. 본인도 하와이에서 생활했던 적이 있어요. 그리고 이 사람 기독교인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새로운 사회를 세우려면 새로운 배경 속에서 자라난 인물이 필요해요. 근데 중국 땅이 크니까 중국 남부지방에 있었던 새로운 세계관을 가진 쑨원 같은 사람들이 이 사람으로 상징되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열기가 조금 복잡한 과정을 거쳐서 천구백십일 년에 신해혁명으로 터지게 됩니다. 보통 삼민주의란 말을 하죠. 삼민주의. 민족주의, 민권주의, 민생주의이죠. 민족주의라 하면 청조를 몰아내고 한족 중심의 국가를 세우자라는 게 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제 민권주의란 말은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자유민주주의 같은 거랑 좀 유사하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민생주의라고 얘기한다면 뭐 오늘 우리랑 이렇게 과격하게 빗대면 뭐 복지제도 같은 어떤 그런 북유럽식 삼인주의 같은 거 그런 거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그런 사회를 만들어 가야 된다. 어떻게 만들 것이냐? 혁명이 필요하다. 혁명은 삼 단계 혁명이에요. 그게 뭐냐? 군정, 훈정, 민정이에요. 군정은 뭐냐? 자기 같은 리더들을 중심이, 리더들이 중심이 돼서 강력한 혁명을 일으켜서 청조를 타도시키는 거예요. 강제로 민주공화정 국가를 만들어놔요. 그다음 훈정은 뭐냐면 지배자가 이제 적극적으로 민중들 훈육을 시키는 거예요. 민주주의 훈육을 시키는 거예요. 마지막 민정 단계가 어느 정도 되면 권리를 넘겨주고 이제 민주주의 국가가 된다. 이게 소위 말하는 쑨원의 삼 대 혁명론, 삼 대 혁명론. 그래서 군정, 민, 훈정, 민정으로 가는 단계를 제시를 하게 돼요. 그의 후계자가 이 사람이에요. 장제스예요. 옛날에는 굉장히 부정적으로만 얘기를 많이 했다가 요즘에 와서 굉장히 다양한 각도로 많이 검토가 되는 사람이죠. 근데 이 친구가 국민정부를 세운 다음에 끝끝내 민정으로 안 넘기죠. 그러다 이제 망가져서 쫓겨나게 되는 모습들이 나타나게 돼요. 어찌됐건. 그래서 결국은 어떤 새로운 이념, 삼민주의라고 하는 어떤 당시 입장에서 본다면 자본주의 폐해를 극복하고 민족주의에 기반을 하되 사회주의를 상당히 많이 받아들이는, 실제 쑨원 같은 경우는 인터내셔널, 국제공산주의 클럽에 가입을 하려고도 시도를 했었고요. 거기 가서도 우리 삼민주의는 사회주의다 막 이렇게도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쪽에서 뻥치지 마라 하면서 막 안 받아주고 막 그랬었어요. 거짓말쟁이에요. 근데 아무튼 근데 당시 상황은 되게 안 좋아집니다. 신해혁명을 성공을 시켰지만, 신해혁명을 성공시켰지만 위안스카이가, 위안스카이라는 청나라의 마지막 군벌이 결국은 혁명파들을 몰아내고 권력을 잡은 상태에서 황제가 되려고 시도를 해요. 황제가 됐어요. 사람들이 욕을 엄청 했어요. 역사 되게 아이러니인데 황제가 됐는데 사람들이 욕을 많이 하는 거에 충격을 받고 화병으로 죽어요. 어이, 정말 오십칠 세의 나이에 갑자기 죽어요. 그리고 위안스카이 휘하에 있었던 장군들이 다 독립을 해나갑니다. 그게 소위 말하는 군벌 정권이에요. 중국이 수십 개로 찢어져요. 그 중에 이제 큰 군벌들이 있죠. 성을 몇 개씩 갖고 있는 장쩌린, 단치루이, 뭐 펑이샹, 옌시산 이런 큰 군벌들도 있고, 그 안으로 들어가면 지역마다 조그만 군벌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라 전체가 양무운동 때 이홍장이가 삼십 년간 열심히 노력해서 막 군인도 양성하고 해놨는데 그 결과는 군부 지도자들이 자기 군대를 거느리고 지역성에서 빨대 꽂고 민중들을 착취하는 수단이 된 거예요. 되게 웃긴 게 중국 군벌은 그 어느 나라랑 싸웠어도 이기지 못해요. 근데 되게 웃긴 게 뭐냐면 민중들을 지배할 수 있는 정도의 힘은 갖고 있는 거죠. 그게 너무 나쁜 군대가 되는 거죠. 지금 말하면 아프리카 막 내전 일으키는 부대 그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쑨원이 좋은 의도에서 기존에 있었던 구체주의적 세계관을 부시면서 새로운 사회, 근대적인 동아시아 어떤 공화주의 국가를 열겠다고 혁명을 성공했는데, 아니, 성공, 성공을 했죠. 일 차 성공했는데 그 결과는 군벌 정권이라는 중국 역사 최악의 혼란기로 쫙 빠져들게 된 거예요. 쫙 빠져들게 된 거예요. 그런 상태에서 여기서 또 하나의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 일어납니다. 신문화운동, 신문화운동, 신문화운동. 지금 중국을 보면 아까 앞에서 나왔던 게 의화단 운동이라든지 태평천국 운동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그걸 극복하고자 기계적 근대화를 추구했던 양무운동이나 혹은 입헌군주의를 추구했던 변법자강 운동이 있었어요. 이십 세기로 들어오면서 근대적 혁명운동이 나타나고요. 그다음 뭐가 나오냐? 새로운 문화운동이 나타나요. 뿌리끝부터 전통문화를 뽀개자는 거예요. 어떤 부분에서 우리 사회가 상당히 후진적인 게 뭐냐면, 우리 사회 같은 경우는 여전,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여전히, 아, 이게 얘, 얘가 어떻게 돼요? 제사 같은 거 지내는 것이 효의 일환이다. 뭐 이런 얘기하면서 막 여전히 막 하잖아요. 그러니까 담론이 되게 낮은 거거든요. 근데 실제 이 당, 지금 제사를 옳고 그름을 얘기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 당시에 이 사람들을 보면 유교 문화의 모든 부분을 하나하나 다 건들면서 비판해요. 정말 뿌리끝부터 어떤 근대적 국가로 나아갈 수 있는 하나하나의 노력을 다하고, 지금 쓰고 있는 중국 간자체 같은 글자들도 이때 백화문 운동이라고 해서 쉬운 한자 쓰기 운동 같은 걸 많이 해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자 잘하는 사람들 한자 몇 자 알아요? 많이 알아봤자 오천 자 만자잖아요. 중국에서 관료 생활하려면 한자 오만 자에서 육만 자를 알아야 돼요. 어렸을 때 배우는 소학, 사서, 소학부터 시작해서 사서삼경까지 모든 문서들을 다 읊을 줄 알고 쓸 줄 알고 해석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소위 말하는 강학이라고 하는 이 어떤 중국의 전통적 교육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한자를 쓰고 중국의 어떤 사회를 이끌어갈 수 있는 엘리트들은 아주 고도의 인재들만 하기 때문에 이게 민주주의가 잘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깨기 위한 노력들을 막 하고, 사실 이 신문화운동 리더들이 뭘 만드냐? 중국 공산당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두 개의 가능성이 만들어지게 된 거죠. 쑨원을 중심으로 해서 공화파, 민족주의 정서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지게 되는 어떤 장제스로 나오는 민족주의 집단이 있는 거고, 반대편에서 이제 중국 공산당이 나오게 돼요. 그래서 결국은 그런 과정 속에서 천구백십구 년 우리나라의 삼일운동에 비견되는 오사운동이 터지게 되고요. 그 중국 공산당이 창당하고 국민당이 이제 광둥정부라고 해서 광둥 지역의 정부가 구성이 되고요. 그들이 이십사 년에 일 차 국공합작을 하게 돼요. 되게 많은 노력을 했어요. 우리도 삼일운동 이후에 영국, 프랑스, 미국 이런 나라 돌아다니면서 우리나라의 독립을 좀 도와달라고 막 노력 많이 했었어요. 특히 김규식이 어떤 임시정부 외무총장으로 가서 회의장에 아예 못 들어가니까 그 회의장, 그 회의에 참석하러 왔었던 외국 대사의 집을 다 찾아가요. 제가 이거 팟캐스트에서 했던 얘기지만 또 자료 찾으면서 나왔던 얘기지만, 그 어떤 외국의 대표들 중에서 고생한다. 내가 도와주지 못하지만 심정적으로 자네 나라의 독립을 지지한다 라는 말조차 거의 들을 수가 없어요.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런 얘기 안 해요. 심지어 위임통치 청원서라고 해서 이승만이 이제 막 우리나라 미국이 대신 지배해 주세요 이런 얘기했던 거를 기억하는 외교관은 야, 니네는 무슨 임시정부를 만들어 놓고 그런 대통령을 뽑았냐 이렇게 놀리기도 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똑같았어요. 이 당시 순원도 영미권 국가의 지원을 못 받아요. 근데 이때 러시아 혁명이 일어나고 레닌이 민족주의자들을 지원해 주는 거죠. 레닌이 보기에 순원 같은 사람들은 사회주의자는 아니지만 아시아 쪽은 아시아의 좀 특성이 있으니까 일단 민족혁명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이제 사회주의 혁명으로 가면 된다 하면서 지원을 해주죠. 결국은 소련의 지원, 그러니까 소련의 군사고문단, 보로딘이라든지 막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와서 어, 군사를 양병하는 방법, 양성하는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하면서 북벌을 진행합니다. 이때 요구할 때 중국 국민당, 이 여담이에요. 중국 국민당 공군이 비행기 오십 척, 오십 척이라고 해야 되나? 오십 대 있을 때예요. 오십 대 전투기 있을 때 그 중에 비행사 오십 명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중에 두 명이 조선인이었어요. 조선이었어요. 그 조선인들이 나중에 한국 광복군에서 한국 광복군 공군을 만들려고 막 시도하고 그랬었어요. 나중에 우리나라 공군 창설의 중요한 멤버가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사이사이 속에 사실 또 우리나라가 민족운동 열심히 했던 얘기도 나옵니다. 하지만 결국은 장제스가 사일일 쿠데타를 통해서 공산당 밀어내고 본인의 독점적 리더십을 통해서 국민혁명을 완성시키면서 부족하더라도 중국이 한번 이제 통일이 되죠. 수전이 만나게 되는 사람들이 되게 신기해요. 거기 막 중국 남부의 마을에 가면 만여 명 정도가 집단적인 막 종교적 체험을 막 하고 막 이래요. 그러면서 이제 다른 동료들이 내가 예수의 현현, 뭐 상제 하나님의 현현을 느낀다 이러면서 집단적 종교적 각성 같은 것들이 힘이 모아지게 되고 그것이 이제 강력한 운동으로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태평천국운동은 민란이에요. 그러니까 좀 잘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역사를 운영하는 힘은 두 가지 힘이에요. 두 가지 힘이란 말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는 새로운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지식인의 설계 능력이겠죠. 이념이죠, 이념. 프랑스 혁명 당시에 민란이 아니라 혁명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로크 같은 사람들이 사회계약서를 주장한다라든지 루소 같은 사람들이 계몽사상을 주장하기 때문에 그것이 혁명이 된 거죠. 민란이 아니라. 근데 반대편에서는 프랑스 혁명의 단적인 예지만 바스티유 감옥을 민중이 습격하지 않았으면 혁명이 진행이 안 되듯이 민중들의 힘이 없으면 사실은 또 이 혁명이 진행이 안 되죠. 두 가지 힘이 같이 가야 돼요. 이 중국의 청나라 말기 때 일어났던 태평천국 운동 같은 경우는 많은 긍정적 요소들이 있어요. 대동사상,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살아야 된다라든지 남녀평등적인 세계관을 이뤄야 된다라든지. 남녀평등 내용을 보다 보면 정말 감동적인 게 되게 많아요. 여성을 아주 동등하게 존중해주고 전족 같은 거 다 폐지하고 여성 부대도 만들어주고 임금도 똑같이 대해주고 이러면서 오늘 우리 사회에서도 좀 주목할 수 있는 이야기들이 이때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끝끝내 민란의 성격을 극복하지 못했어요. 극복하지 못했고 결국은 태평천국 운동을 겪은 다음에 이 사람들이 난징 일대를 점령한 다음에 이 지도자들이 급속도로 타락을 해요. 그래서 지도자 홍수전은 와이프를 열 명을 둬요. 후궁을 열 명을 두는 상태에서 진정한 어떤 민중들의 삶을 바꾸는 개혁이나 혁명운동이 아니라 종교적 신비주의에 빠져서 매일 예언하고 막 이러면서 이렇게 국가 운영하고 이러다가 결국 이게 망가집니다.
십육 년을 갖고요. 이걸 진압하기 위해서 여기 나와 있듯이 이용장 같은 한인 신사층들, 우리식으로 말하면 쉽게 말하면 양반들이죠. 그렇죠? 한인 신사층들이 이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해요. 중국번, 이용장, 좌종당 뭐 이런 사람들이거든요. 진압을 하죠. 진압을 하고 딱 보니까 엉망이에요. 뭐가 엉망이냐? 외세들은 너무나 편안하게 침탈을 하고 있고 내부적으로 봤었을 때는 청나라의 군대가 태평천국에 난 하나 진압을 못해요. 실제로 태평천국 운동을 진압했던 사람들은 한인 신사층들이 사재를 털어서 만들었던 우리식으로 말하면 의병 같은 의병 같은 어떤 그런 향용들이었었거든요. 안 되겠다 싶어서 이 이용장을 중심으로 해서 강력한 개혁운동이 진행됩니다. 이게 양무운동이에요. 조금이라도 근대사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양무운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되게 쉽게 생각해요. 역사하시는 분들은 뭐 양무운동, 이게 이제 중체서용이잖아요. 중화의 본질은 지키되 서용, 서양의 기물을 활용한다. 뭐 이런, 그러니까 우리의 전통적 질서는 지키되 서양의 도구만 활용한다. 그랬다 이게 이제 소위 말하는 청푸전쟁, 프랑스랑 붙어서 깨지고 청일전쟁, 일본한테 붙어서 깨지면서 이 운동이 흐지 뭐 한계를 드러내고 말았다. 이렇게 다 학교에서 배워요. 저도 그렇게만 생각했어요. 근데 실제로 좀 공부를 자세히 하다 보면 이 양무운동은 한 삼십 년 정도 진행이 돼요. 삼십 년 정도 진행이 됐고 어찌됐건 자주권을 가진 상태에서 삼십 년 동안 한인 신사층들을 중심으로 해서 다양한 형태의 종합적인 근대적 교육, 공장을 세우고 회사를 세우고 유학생을 파견하고 서관을 만들고 이런 종합적인 시스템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것이 서양을 뛰어넘을 정도의 수준은 안 되지만 적어도 중국이 계속 자생적으로 남의 나라의 식민지가 되지 않고 유지해 나갈 수 있는 중요한 자원이 됐던 건 분명한 것 같아요. 실제로 양무운동에 대해서 우리가 되게 쉽게 어우, 한 개 많은 운동이야 라고 쉽게 얘기하기에는 이 과정 자체의 역동성이 큰 의미가 있었다. 한때 뭐 다 패배하긴 했지만 이 당시 함전, 함선, 그러니까 배 제조 기술이 뭐 세계 사 위 수준 이렇게까지 막 올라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 뭐냐면 결과죠, 결과. 결과적으로 그래서 이 나라가 어느 정도 힘을 보여줬느냐 하는데, 청푸전쟁, 베트남의 종주권을 둘러싸고 전쟁을 했었을 때 <laughs> 이 전쟁에서 어디냐, 청나라는 남양함대, 그러니까 중국 전체에서 남쪽을 지키는 함대를 남양함대라고 그러고요. 북쪽을 지키는 함대를 북양함대라고 그래요. 근데 남양함대 전체가 사라져요. 근데 저기 프랑스는 군이 이십 명인가 밖에 안 죽었어요. 그 막 디테일하게 제가 제 책에도 써놓고 했지만 좀 자세히 공부하면 전쟁 딱 시작하면 거의 게임하듯이 이쪽에서 막 쏘면 중국 배가 다 무너지는 식으로 전쟁을 해버려요. 그래서 남양함대가 무너지니까 이용장이 저걸 살려야 되는데 어차피 북양함대 보내봤자 북양함대도 날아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북양함대를 안 보내고 그냥 패배하고 끝나죠. 그리고 십 년이 지나서 프랑스가 세계 그 당시 넘버 쓰리의 국가예요. 그러나 십 년이 지나서 청일전쟁 당시에 오늘 우리한테는 일본이라는 나라가 대단해 보이지만 그 당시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용장이에요. 근데 이용장은 이제 패션을 보면 관복을 입고 있고 관모를 쓰고 있고 이 모자를 벗으면 변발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 청나라의 복장을 하고 있죠. 근데 순원 같은 경우는 지금 알다시피 머리를 자르고 있고 코수염을 기르고 있고 양복을 입고 있어요. 그러니까 순원이라는 한 존재가 나오면서 이 순원 한 명이 뭔가를 만들었다는 건 아니지만 순원을 기점으로 해서 중국 역사가 아주 좀 근본적인 변화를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 이제 하나하나 해드릴게요. 자, 중국 근대사의 시작은 아편전쟁부터 시작을 해요. 하나하나 뭔 사건이 있었나를 자세하게 얘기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이것들이 갖고 있는 의미죠. 아유, 시작부터 못하다. 천팔백사십 년이에요. 천팔백사십 년. 어, 큰일 날 얘기예요. 영국이 잘 알다시피 무역 역조 현상을 극복하기 위해서 와서 아편을 팔았죠. 굉장히 심각할 정도로 아편이 중국 사회를 퍼져나갔고, 어, 경제적으로도 중국이 이제 많이 힘들어지게 되고 이런 상황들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린저시, 임칙서라고 하는 특무 대신이 와서 이 문제를 처리하던 도중에 충돌이 일어났고 그 전쟁에서 완벽하게 청나라가 패배하면서 사인을 했죠. 그래서 개항을 하게 됐어요. 근데 당장에, 당장에 중국 근대사에 가장 심각했던 문제 뭐였냐면요, 태평천국 운동이었어요. 그러니까 태평천국 운동이 한 십육 년 정도 진행이 됐죠. 이게 이제 유명하죠. 크리스트교 이단이라고 할 수 있겠죠. 홍수전이라는 친구가 이제 굉장히 몸이 많이 아픈 상태에서 환상을 보고 깨어나 보니까, 아, 내가 알고 보니까 Jesus Christ brother였더라. 뭐 이런 어떤 깨달음 얻게 되고, 그가 중국 남부지방에서 이렇게 모으게, 사람들을 모으게 되고, 그때 이제 나중에 이제 홍수 그 오늘 이야기는요, 동아시아사예요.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뭐, 단박에 한국사를 읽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계속 강조하고 싶은 얘기는 제발 한국사를 한국사로만 공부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역사는 주변 역사 영향을 받거든요. 물론 지금처럼 내부적으로 우리 안에 심각한 역사 때문에 다른 걸 신경 쓰지 못하는 상황도 있지만, 그런 상황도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국제관계 영향력이 절대적이에요. 어떤 나라들도 국제적인 관계 속에서 생존하지 못하고 존재하는 나라는 없어요. 국제적 관계 속에서 그 나라가 생존하거나 생존하지 못하면 그 나라의 역사는 계속될 수가 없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잘 알다시피 텔레비를 틀면 계속 우리나라 얘기만 나오죠. 그렇죠? 대통령이 어쩌고저쩌고 나오고, 또 한국 우리나라 역사 교육도 다 우리 역사만 계속 배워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느 복판과 시대 흐름 속에서 어떻게 서 있는지에 대한 좀 객관적 성찰 같은 것들이 없다라는 것에 대해서 좀 전 진지하게 문제의식을 가졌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중국사와 일본사에 대한 가장 좀 개괄적인 이야기들, 그래도 혹시나 이제 좀 관심이 생기셔서 서점에 가서 어, 나 좀 중국 근현대사나 좀 일본 근현대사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할 때 가서 이렇게 좀 가늠할 수 있는 정도의 잣대 정도만 이렇게 좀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원이에요. 순원 아마 아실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손문이라고 많이 불렀던 인물이죠. 현대 중국의 아버지예요. 음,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요. 잠깐 넘어가 보면 이분이